안녕하세요, 홍대입니다. 여기는 부산 경마장입니다. 조금 있으면 케이알컵 마일 대상주가 열리게 되는데 우리 섬싱로스트가 칠 번 게이트를 달고서 출전했습니다. 우리 섬싱로스트 과연 오늘 몇 등을 할지 굉장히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부산 경마 경마공원 마일 삼십 초 전입니다.
아, 섬싱로스트가 몇 등 할 수 있을지.
첫 경주의 첫 관문 케이엘컵 마일 경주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칠 번 초이스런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외곽에서 십사 번 도끼불패 김용근 기수 빠르게 치고 나면서 바깥쪽에서 가반 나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십사 번 일 번 두 마리가 크게 앞서기 시작했고 오 번 러닝파워 육 번 판타스틱 킹덤이 삼, 사 위로 따라붙습니다. 오 위 초이스런이 이 위, 이제 바깥쪽으로 칠 번 썸싱 로스와 육 번 판타스틱 킹덤, 십육 번 월드 레전드가 이 위권에 붙여지면서 삼 코너를 선회하기 시작합니다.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십사 번 도끼불패 무리합니다. 안쪽에 칠 번 썸싱 로스와 십육 번 월드 레전드 안쪽에 사 번 벤텔기우스입니다. 후반 운전통입니다. 썸싱 로스가 먼저 내보입니다. 바깥쪽 사 번 벤텔기우스, 벤텔기우스가 바깥쪽으로 선두 자리를 편안하게 시작합니다. 사 번 벤텔기우스, 케이엘컵 마일 경주 주인공은 사 번 벤텔기우스, 안쪽에, 안쪽에 칠 번 썸싱 로스트, 벤텔기우스가 선두 자리를 뺏어냈습니다. 안쪽에 도끼불패 칠 번 썸싱 로스트, 벤텔기우스와 썸싱 로스트 사 번 안쪽에 팔 번, 사 번 벤텔기우스가 케이엘컵 마일 경주의 트로피를 들어올립니다. 팔 번, 사 번 벤텔기우스가 결국 마지막 직선주로에서 바깥쪽 추입에 성공하면서 최신의 기수와 함께 화려하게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서울을 대표했던 칠 번 썸싱 로스트 이번 경주 선입권 전개 속에 직선주로에서 사 번 벤텔기우스가 맞붙으면서 안쪽에서 이 위를 지킵니다. 사 번, 칠 번, 사 번 벤텔기우스와 칠 번 썸싱 로스트.
그게 세다. 저 베탈, 뭐? 베탈베오스가 뭔가 그게 세다. 잘 왔다 그래도 이등. 저 말이 세다. 왜?
아유.
그러니까 저 말이 세.
어, 저 말은 셌네요.
잘 타서 우리 취입 잘한 거야.
어, 잘 떠준 것 같아요.
어. 앞으로 이게 다음에 서울에서 더 훨씬 나아 이제 봐봐.
아, 그렇죠.
어.
빨리 타.
그래, 만족한다.
네, 감사합니다.
응.
수고했어. 저, 저 우리 거 아니지? 응. 아우, 서울에서 하면 일 등 하겠네.
응. 부산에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 기수들이 카트, 카트차? 카트, 카트차? 카트차 타고 다니는 게 신기하네요. 나도 한번 타고 싶네, 이 카트차.
부담스러운 <laughs> 경기였어요. 인기가 상당히 많아서. 그렇지만 마필이 어, 이겨내줬고 또 어, 죽을 때 많이 어, 노력했기 때문에 어, 오늘 우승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말도 보니까 모래 굉장히 많이 맞았는데 중간에서 완전히 뛰어보면서 시야 확보가 잘 안 됐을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뭐 어제 비로 인해서 주로가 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좀 오늘 시야 확보도 잘 안 되고 또 추입하는데 좀 어려움은 있었습니다.
네, 어, 도착 차는 그렇게 크진 않았습니다. 천팔백 미터는 어떻게 준비할 생각이신가요?
네, 오늘 천육백 미터 빠른 흐름에서도 사실 우승을 했기 때문에 사실 천팔백 미터가 어, 우리 베텔게우스의 주력 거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더 철저하게 준비해서 또 다음번에 또 우승으로 이어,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솔직히 너무 축하드리고 지금 시상식 준비 때문에 빨리 보내드리고 또 저희 방송을 통해 다른 이야기 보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해, 백조교사. <laughs> 축하해. 어, 축하해. 어. 얼굴 나오네. 법인가요? 어, 진일 팀장님. 팀장님으로서 오늘의 케이알에이 마일컵 섬싱로스트 이 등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우리 훈련을 하면서도 섬싱 로스트가 상당히 믿음이 갔었거든요. 그래서 은근히 우승을 봤는데 이 등은 아직 다들 검증이 안 됐다고 하는데 저는 굉장히 우리말을 좋게 보고 이번에는 꼭 우승하리라 했는데 아, 아쉽다는 것밖에 <laughs> 나중에는 꼭 우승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입니다.
근데, 근데 우리가 섬싱로스트가 선행만 가봤지 뒤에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번에 부산에 와서 선행 앞에 갈 수 있는 말들 우리하고 스타트 타임이 비슷한 말이 안쪽에 게이트에 있어가지고 선행을 못 갈 수가 많다고 생각했잖아요.
예.
그 뒤에 가면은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불안하지 않았어요?
불안은 심해, 불안은 많았죠. 불안감과 자신감 두 개 다, 다 같이 가지고 있었었는데 또 우리 기수도 너무 잘 타줬고 또 우리 섬싱 로스트가 그만큼 믿음을, 믿음, 믿는 만큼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근데 밥을 진짜 어때요? 밥 먹는 게.
밥 먹는 게 항상 걔는 밥 정량은 항상 먹습니다. 밥 정량은. 몸 좀 힘든 날도 밥은 우리가 그 정량을 주면 남김없이 먹고, 그래서 저는 항상 이번에 또 앞전에 대상 끝나고 나서 이번에 살도 찌고 몸도 좋아지고 그래서 은근히 굉장히 믿음감을 주는 말이었기 때문에 우리 또 조교자 우리 또 밑에 전부 다 친구들이 너무 신경 많이 써서 그 좋은 성적이 나오리라고는 기대는 했습니다만은 참 좋은 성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생각, 생각만큼 나와준 것 같습니다.
그래요? 아, 그러면 그냥 섬싱로스트를 가장 많이 아는 어, 섬싱로스트 처음부터 조교를 한 거 아니야?
아, 예. 어, 네.
우리, 아, 이성욱 과장님이 우리 섬싱로스트를 조교를 제일 많이 했는데 어때?
망아지 때부터. 네, 네.
처음부터 신마 때부터 만났을 때, 조교할 때부터.
처음에는 이 친구가 되게 겁이 많은 친구여가지고요. 그러니까 많이 놀래고, 물체, 물체에 대한 겁도 많고, 그래서 많이 이렇게 훈련 중에서도 놀라면, 놀래가지고는 이렇게 좀 이렇게 파행도 하고 이런 말이었는데, 어쨌든 이제 경주를 계속 뛰어보고 하다 보니까, 어, 그런 법적인 부분이 많이 이제 사라지고 있는 게 느껴졌었고, 그리고 그, 이제 섬싱 로스트가 원래 데뷔가 또 늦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체중이 너무 안 나가가지고는 데뷔가 늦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예.
그치. 근데 조교를 하면서 이제 첫 승, 이 승, 삼 승 할 때마다 선행을 가서 일 등 왔잖아, 계속.
어, 네네.
응?
예, 선행을 가서 일 등을 왔었죠.
그래가지고 스포츠 서울배 솔직히 우승했을 때는 그때 기분이 어땠어요? 조교하는 사람으로서.
좋죠. 너무 좋죠. 왜냐면 내가 이렇게 계속 훈련을 하고 하는 말이 좋은 성적을 내주는 게 좋은데, 더군다나 이런 큰 대상 경주에서 우승을 한다는 그 자체가 관리하는 입장에서는 되게 뿌듯하고 너무 행복하죠. <laughs> 그래가지고, 예.
근데 조교사가 팁 좀 줍니까?
지호사님이요? <laughs>
어휴, 고기 많이 먹잖아, 오늘.
아, 예, 아, 그렇죠, 예.
<laughs>
이제 지난번 스포츠 서울배 우승하고 이번에 부산에 와서 일요일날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서울 경마장에 출발해가지고 그때부터 또 썸씽 로스트하고 동행해가지고, 동행해가지고 오늘 이 시간까지 있는 거 아니오.
예, 예, 예. 네, 예.
며칠 동안 있으면서 썸씽 로스트를 볼 때 어땠어? 말이 훈련할 때마다 밥 먹는 거나.
음, 일단은 진짜 걱정을 많이 했던 부분은 이런 환경에 적응을 잘할까? 야가 막 놀래진 않을까? 이런 거를 많이 걱정을 했었는데, 부산에 이제 처음 내려와서 처음으로 야가 이제 아침에 밥을 먹는데 너무 밥을 너무 잘 먹어가지고, 예, 예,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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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장시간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운송을 해가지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밥을 잘 먹는 거 보고 약간 좀 깜짝 놀란 게 있었고요.
그러니까 밥을 잘 먹으니까요. 체중이 안 줄고 늘었잖아.
그리고 이제 운동, 놀이 운동을 시켜주는 게 있어서 이런 부산에 대한 이렇게 뭐 건물이나 이런 거 어떻게 대해서 처음 접해볼 수 있지만 이거를 놀라지 않고 하는 게 조금 신기할 정도로 이렇게 거, 어, 약간 이렇게 겁이 많이 없어졌나? 이 정도로 되게 좀 신기할 정도로 이렇게 적응을 너무 잘해줘가지고는 그게, 그게 고마웠고, 이제 훈련하는 거에 있어서는 워낙 이제 이혁 기수도 계속 많이 비교를 해봤고, 나의 이 말의 스타일을 또 알기 때문에, 어, 네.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그냥 섬싱로스트가 들어와가지고 조교를 제일 많이 하는 사람 아니요.
아, 네네.
조교 라이더 아니야.
네네.
그럴 때마다 오늘 이 순간까지 기분이 어떻습니까?
사실 저는 좀 아쉬워요. 왜냐면 조금 이건 이제 뭐 나만의 욕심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요. 우승을 하기 위해서 이제 어쨌든 부산을 내려왔고, 어, 더 좋은 성적을 내기, 내기 위해서 내려왔는데, 그냥 아쉽, 아쉽죠. 이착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좋은 성적이긴 한데, 그냥 너무 아쉬워가지고는. 근데 하지만 또 다음이 또 있고, 또 이제 부산에, 아니, 서울에서 하는 또 더비가 있으니까 더 준비 잘해가지고는 더 열심히 해서 우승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에 와서 코리안 더비 때는 그냥 더 좋은 성적을 기대하면 되겠네요.
어, 네네네. 더 열심히 할 테니, 예.
그 훈련 잘 시켜요.
알겠습니다. <laughs>
이게 우리 김 차장이 사료, 어, 예, 예.
아유, 선생님, 여기, 거기까지만 하시죠.
우리 사료 밥을 먹을 때마다 맨날 그냥 사료를, 어? 썸씽노트한테 줄 때마다 어땠어요? 밥 먹는 걸 체크하면은. 아니, 썸씽노트가 처음에 들어와가지고 지금 오늘 이 순간까지 밥 먹는 게 어때요?
네.
매번.
그래도 그 친구는 밥 먹는 거 갖고 이렇게 속을 썩이진 않아요.
아, 그래요?
예. 주는 만큼은 자기 정량은 잘 먹고 있고요. 또 오늘 제가 느낀 거는 사실 서울에서 내려오면서 에, 서울 출발할 때 막 긴장감이 살살 생기고 있었는데 내려와서 서울말도 내려와 있는 거 보니까 어우, 등발이 막, 막, 막 이러니까.
굵어진 것 같지, 확실히.
아, 근데 우리말 말고요. 다른 말을 보니까 막 이러니까 긴장감이 있다가 긴장감이 사실 살짝 줄어들었었거든요.
아, <laughs> 다른 말. 아, 다른 말들을 보니까 우리말이 너무 왜소해 보이구나.
그랬는데, 아, 아, 이거, 예, 그랬는데, 그러다가 우리 이 과장의 눈을 딱 봤어요. 봤는데 눈빛이 이글이글 하더라고요.
어. <laughs>
<laughs> 아, 근데 그거 딱 보는데, 아, 그때부터 막 심장이 막 쫄깃쫄깃해지는데, 오늘 저는 뭐, 아, 뭐 아쉬운 분들도 많겠지만은, 제 입장에서는 대만족입니다.
그러니까 매번 사료를 먹이면서 얘가 뭘 안 먹는지 뭘 잘 먹는지 잘 알 거 아니요.
네. 아, 제가 볼 때는 우리 팀장님이 시간 필 때마다 그 옆에 산에 올라가가지고 뭐 씀바귀, 민들레 이런 거 각종 풀을, 생풀을 뜯어 오시는데 그런 거 주면은 참 정성이 들어가서 그런지 잘 먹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또 사료 양이 많을 때는 조금씩 남기기도 하는데 그 친구의 이 체고나 흉이나 뭐 이런 걸 봤을 때는 적게 먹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음. 아까 이게 내가 대상주 지난번 스포츠 서울배 우승하고 그 다음부터 이게 마-, 몸이 변형이 생기고 굵어진다는 걸 내가 확 느끼거든.
굵어지기도 했지만은 거기서 이제 제가 사실은 사람이 욕심이 있다 보니까 양을 좀 많이 주거든요.
아, 그래?
양을 많이 주다 보면은 그 친구가 이제 조금씩 남길 때도 있는데 그 친구 입장에서 적당한 양을 먹고 나머지는 이제 좀 남기는 그런 수준인 것 같아요.
아, 이게 영리한 말들은 잘 뛰는 말들은 그런 게 있는데, 아,
예, 그, 그 친구가 그렇게 좀 자기 몸을 레이스에 맞춰서 운영하는 그런 맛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요. 앞으로도 이제 오늘 경주 뛰고 이 등 와서도 이걸로 우리 만족하고 서울에 왔을 때 더 잘 먹여가지고 코리안 더비 한번 멋지게 한번 파이팅 하자고요.
예, 그, 그런 의미에서 한잔 하시죠, 이사님.
자, 아이, 저는 그냥 차, 촬영할 테니까 건배들 한 세 분이 앉아서.
자, 우리 더비를 위하여 말합니다. 더비를! 더비를 위하여!
섬싱로스트가 곧 서울로 올라갈 차를 타려고 앞다리에 이 붕대를 감았습니다. 이 보호 차원의 붕대. 지금 여덟 시 십삼 분이야? 아이고, 이제 양 서울로 올라가네, 서울로.
고생했다, 로스트.
섬싱로스트 고생했다. 서울로 간다. 섬싱로스트가 지금 출발하면 한 새벽녘이나 되면 서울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두워가지고 그냥.
수고한다, 선생아.
어?
선생님 축하해. 싹 다, 싹 다 벗겨버리세요.
이, 이등 와서 축하하는가?
어, 예. 싹 다 벗겨버리고. 고생했다. 들어가. 그 주세요. 장부 주세요. 야, 그, 그대로 줘.
어, 그래. 일단 서울서 보자.